신발을 사랑하시는 전 세계에 계시는 와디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곧 있으면 10시고요. 여러분들은 바로 이 신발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서 제가 리뷰를 먼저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최근에 올드한 스니커 팬으로서는 굉장히 좋아할 만한 소식이 나왔어요. 바로 황뱀 컬러의 에어포스 1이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이번 달에 출시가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한번 기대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뱀피 나이키 입고 와 보았습니다. 이것도 달라스에 있는 아울렛에서 두 장에 30불 주고 샀습니다. 네, 오늘 리뷰할 신발은 참 신기한 신발이에요. 왜냐하면은 저는 지난달에 구매를 했거든요. 샌프란시스코에 가서 나이키타운에 갔는데 이 제품이 제 사이즈 딱 하나가 남아있어서 운 좋게 gotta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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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그런 신발입니다. 바로 여러분들 오늘 국내에는 발매를 하고요. 나이키 홈페이지에서 10시에 19만 9천원에 발매를 할 예정입니다. 바로 조던1 크림슨 틴트, 블랙핑크라고도 불리기도 하고요. 검핑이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지금 조던1 같은 경우에는 끊임없는 인기를 구가하고 있었는데 요즘엔 좀 또 시들합니다. 중국에서도 좀 시들해서 옛날만큼 이렇게 엄청난 막 인기를 구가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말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뭐 댓글들 많이 남겨주세요. 네, 오늘 리뷰할 신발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전부 다 당첨이 되시기를, 선착순이죠. 선착순으로 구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좋아하고 사랑하는 조던1 OG 박스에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555, 088, 081 에어 조던1 리트로 하이 OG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어 조던1 같은 경우에는 발볼의 압박이 굉장히 있기 때문에 칼발만 좀 잘 신을 수 있는 신발이에요. 그래서 275 사이즈를 신는 저도 280을 항상 구매하고 있습니다. 제품을 박스를 열어보면 미국의 나이키 영수증은 약간 이렇게 생겼어요. 이걸 제 카드 정보가 어떻게 되어 있지? 이렇게 나이키 샌프란시스코의 주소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160불의 발매가고 tax가 13.6% 붙어서 173.6%, 173.6달러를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 크림슨 틴트 핑크 컬러고요. 굉장히 핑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인상적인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제품이 조던1 크림슨 틴트 검정색 핑크색 제품입니다.
네, 조던1 같은 경우에는 high OG의 컬러면 무조건 뜬다라는 속설이 있을 정도로 굉장한 인기를 구가하고 있고 그 인기는 중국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이 컬러도 하이고 OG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의 또 사랑을 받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만, 아까 초반부에 살짝 말씀드렸다시피 조던의 인기가 이전 같지 않다. 네, 이전이라고 하면 뭐 불과 몇 개월 전 조던 1만은 조던 1은 정말 무패였는데 요즘에는 또 그렇지 않다. 그래서 이 제품도 구매하실 때는 본인이 실착을 하기 위해서 신중함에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조언을 한마디 드려봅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신발 디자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가 구매한 날짜가 4월 12일이니까 이미 한 달이 되었어요. 그런데 유럽은 금요일날 어저께 발매를 했고 한국은 오늘 발매를 하니까 뭐 글로벌 날짜를 좀 대중 없이 발매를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탁엑스에 들어가셔도 거의 정가 언저리로 편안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나중에 뭐 이 신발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사카이가 있었고 트래비스 스캇이 있었고 뭐 했기 때문에 좀 굉장히 쟁쟁한 친구들이 많았어서 이번 달에 약간 쉬어가는 컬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쨌든 신발의 디테일을 한번 차근차근 봐야 되겠죠. 전체적으로 검정색 쪼리 가죽과 핑크색의 민자 가죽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신발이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면은 검정색과 사실 핑크색이라기보다는 약간 연핑크, 살구색에 좀 더 가깝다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검정색 가죽은 보시면은 쭈글쭈글한 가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핑크색은 보시면 뺀뺀한 가죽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나이키 스우시도 핑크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엉덩이에 보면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특이할 만한 점으로는 이 핑크색 위를 지나가는 이 실선이 바로 검정색이기 때문에 눈에 좀 잘 띄는 편이다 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릴 수가 있고요. 최근에 항상 뭔가 modify 되고 해체 주인이 어쩌니 막 신발들이 여러 가지 어렵게 디자인이 돼 있었는데 사실 정타 그대로의 신발이다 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한번 오랜만에 느끼는 정타 그대로의 디자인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윙 로고는 검정색으로 깔끔하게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인솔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인솔이 너무 예쁘네요. 인솔은 이렇게 hot pink로 나이키 에어 로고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쪽에 보면은 여분끈이 달려 있는데요. 여기에 초록색과 핑크색 여분끈이 달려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팁이, 핑크색의 팁이 바로 초록색이다. 초록색의 팁은 초록색이다. 그리고 기본은 검정색이 들어있고 검정색의 팁은 검정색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반대쪽도 인솔을 보시면 이렇게 핑크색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Made in China고요. Outsole은 또 같은 살구색인데 굉장히 환한 느낌의 살구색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상큼한 컬러, 그리고 쉽게 더러워질 것 같은 그런 컬러가 된 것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전체적으로는 오늘 해외 발매에서도 뭐 거의 품절이 다 된 것으로는 알고 있지만 이 제품 자체가 굉장히 하이프가 붙어서 굉장히 고가에 거래되는 제품은 아니다. 최근에 발매된 조던1 치고는 꽤 reasonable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만약에 내일 정식 발매를, 오늘 정식 발매를 놓치신다고 해도 충분히 이 신발을 신고 싶으시다면 충분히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이 제품은 내일 GS, 오늘 GS 사이즈까지 같이 런칭이 되기 때문에 여성분들도 또 잘 어울리는 봄색 컬러잖아요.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착샷 한번 보고 오실게요. 오늘 좀 강렬한 양말을 한번 신어봤습니다. 이거는 대구에서 보내주신, 이따가 설명 따로 드릴게요. 양말이 좀 강렬하죠. 역시 조던 1은 조던 1이다. 네, 예쁘다. 그리고 다들 너무나 이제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쪽에 압박이 확실히 있다. 그래서 한 사이즈, 반 사이즈 up은 무조건 필요한 거예요. 무조건. 그것이 조던 1이다. 예쁘죠? 무난하고 가격도 많이 안 오를 예정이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착샷에 신었던 신발 말고 양말은 바로 이 포지티브 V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왜냐면 이분들은 대구대학교에서 학생들이 벤처를 만들어서 열심히 예쁘고 기능이 좋은 양말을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만든 대학생 벤처라고 해서 제가 그거는 도와드리고 싶네요 라고 해서 양말을 보내주셨고, 신발에 잘 어울리는 뭐 양말이 어떤 무늬가 들어가 있고 어떤 패션 양말을 좀 만들고 계시는 것 같은데, 예, 하여튼 대학생들로서 이런 여기까지 왔다는 건 정말 대단한 도전을 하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참 용기를 드리고 싶고 축하를 드리고 싶고 앞으로 뭔가 더 발전하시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저도 응원의 뜻으로 제가 뭐 큰 힘은 되지 않겠지만 포지티브 V라고 하는 이 제품을 한번 응원을 해드립니다.
제가 영국에서 있다 왔기 때문에 이거 포지티브 V라고 읽었는데 사실은 이거의 정식 명칭은 파시티브 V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영어는 뭐 영국 발음 다르니까요. 그래서 되게 고급 원단에다가 예쁜 프린팅을 넣었다라는 것을 컨셉으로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뭐 기회 되시면 한 번씩 찾아보시고요. 요것은 여성용 양말 이렇게 아니면 좀 부들부들하고 천이 굉장히 좀 좋은 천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은 남성용 camo camo camo. 그리고 이것도 남성용. 네. 파지티브 V 힘내시고요. 전 세계적인 브랜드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로 다가올 텐데 조만간 재밌는 소식을 하나 전해드릴 거예요. 6월 1일 날 토요일 날 출판 기념회를 할 것 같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정리가 된 다음에 여러분들께 재밌는 소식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